안녕하세요. 부동산티비 부동산입니다. 어, 오늘 금요일이네요. 예, 오늘 금요일 뉴스 빠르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읽어볼 뉴스는 이제 집값 상승을 어떤 식으로 규제할 것이냐에 대한 얘기인데요. 어, 뭐 지금 뉴시스에서는 어, 집값 대-, 상승을 대출 규제로 잡을 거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강북도 그렇고 강남권도 그렇고 뭐 어느 기사에선 보면 강동구가 가장 많이 올랐다 뭐 이런 기사도 있고, 전체적으로 언론사마다 상승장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 이제 이 상승장을 어떻게 억누를 것이냐, 부동산 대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기사는 대출 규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 대출 규제 뭐 디티아이다 디에스알이다 관련해서 언론사별로 이런저런 얘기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뭐 디티아이를 폐지하고 디에스알을 도입할 거다, 디티아이를 두고 디에스알을 같이 본다 등등 얘기들이 되게 많은데요. 어, 항상 이제 이런 식으로 뭐 할 것이다 할 것이다 얘기만 있는 거고, 구체적인 건 사실 이제 어, 방침이 나와봐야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좀 보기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일단 기사 내용에서 이 기사에서는 보면 그렇습니다. 어, 내년, 그러니까 총 부채 원리 상한 비율 디에스알의 전면 도입이 이천십구 년에서 내년 초로 앞당겨져서 갈 거다. 뭐 이런 얘기인데, 아직까지는 지금 구체적인 뭐 정부 차원에서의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카더라 통신 수준이기 때문에, 어, 좀 보긴 봐야 될 것 같고요. 어떤 금융, 결국 이 대출 규제라고 하는 거는 부동산 시장에 들어가는 돈줄을 틀어막아서 부동산 쪽이 부풀어 오르지 않게끔 적극적으로 개입하겠다는 의지인 거니까, 예, 과거에도 이천육 년도까지 상승하는 상승장에서의 부동산 가격을 붙들어 맸던 거는 디티아이 규제였거든요. 디티아이 도입을 하면서 소득 중심으로 대출을 제한적으로 풀면서 부동산 가격을 잡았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이제 그래서 요번에도 결국은 대출을 옥죄면서 그렇게 풀어갈 것 같긴 한데요. 네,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디에스알, 디티아이, 엘티브이 관련해서는 어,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 예, 부동산 스터디 여기 지금 그 저희 부동산 티비에 보시면 예, 제가 설명해 놓은 자료가 있으니까 이 링크 연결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이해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다음 기사는 이제 청와대 사회수석으로 내-, 이 정해진 김수현 수석에 대한 어떤 책을 사람들이 읽어보면서 부동산 정책 어떤 식으로 펴갈 거냐 이거를 지금 얘기하는 내용인데요. 매일경제신문에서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이 지금 김수현 씨가 쓴 책에 보면 뭐 꿈의 주택정책을 찾아서라는 책이 있다 그래요. 근데 이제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크게 이제 젊은 청년층들은 집값이 너무 올라가서 좀 집 주거 문제가 너무 크다, 집값이 너무 비싸다, 이제 그게 문제고, 장년층 같은 경우, 그러니까 사실 이 사회의 자산을 많이 들고 있는 계층이죠. 여기 같은 경우 집값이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불만이 있는데 이 간극을 메워야 된다. 어떻게 메워야 되냐. 그래서 민간 임대주택 활성화를 통해서, 그러니까 장년들이 갖고 있는 집을 조금 저렴하게 임대를 놓고 그 임대료를 바탕으로 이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자금이 나오게끔 해주고, 청년들한테는 이 장년층의 임대주택을 좀 저렴하게 받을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민간 임대 사업자를 활성화시키는 방향으로 주택정책을 펴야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주장을 하셨었나 봐요. 이게 사실은 이제 이런 내용이 보면 지금 주택임대 사업자가 결국은 어떻게 보면 이런 내용이거든요. 혹시 이제 그 부분 주택임대 사업자 관련해서는 또 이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별도의 한 꼭지를 둬서 어, 설명을 드리는 게 확실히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 분 브리핑 같은 경우에. 예, 주택임대사업자에 등록을 하게 되면 어, 아, 지금 이 기사에서도 나오는데, 그러니까 임대사업을, 어, 이 음지에서 양지로 끌어올려서 사람들이 주-, 임대사업자를 내게끔 만들고, 그 다음에 임대사업자를 내면서 소득세도 내라 이거예요. 그 대신, 어, 그 임대사업자 낸 거에 대해서 세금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혜택을 많이 주겠다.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임대사업자를 내면 그런 세제 혜택은 일부 있는 반면에, 어, 뭐가 나쁘냐면 임대료를 마음대로 못 올려요. 임대사업자를 내면. 그래서 이제 종합부동산세에서도 배제해주고 재산세도 감면해주고 하지만 주택임대사업자 같은 경우는 올릴 수 있는 임대료의 상한선이 연 오 퍼센트인가로 이렇게 딱 조-, 정해져 있거든요. 세입자가 바뀌더라도. 그래서 이제 임차인들 입장에서는 집값, 막 임대료가 팍팍팍 폭등하는 걸 막아줄 수 있고, 이런 임대사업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정부 입장에서는 임대료를, 어, 붙들어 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정책적인 지원이며 이런 부분에 대한 연구가 좀 더 많아져야 된다. 지금 보면, 어, 김수현 사회수석의 어떤 정부 정책 방향, 그러니까 이분이 학자 시절에 나-, 내놨던 책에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다고 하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내용은 현재 지금 원래 행해져 오고 있는 그런 임대 정책, 민간 임대 정책 중에 한 부분인 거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어, 확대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은 대출에 대한 얘기가 계속 많네요. 예, 어제 이제 주택산업연구원에서 뭐 그 세미나를 했나 봅니다. 근데 세미나에서 한 얘기가 지금, 어, 지금 아까 좀 전에 대선 후 집값 잡는데 이제 대출 규제를 통해서 부동산 시장으로 어, 돈 가는 걸 막으려고 하는 것 같다. 뭐 그런 움직임이 있다라는 기사였다고 하면, 한편으로는 이렇게 제, 대출을 규제하면 있는 사람이 힘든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어, 원금 상환하거나 이런 상환 부담이 큰 서민층이 더 피해를 많이 입어서 어, 더 어떻게 보면 사다리 걷어차기다, 올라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없애게끔 만들고 힘들어지게 한다. 그래서 좀 대출 규제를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일률적으로 하면 안 되고 계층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제한적으로 해야 된다. 뭐 이제 그런 주장을 주장이 이제 이 세미나에서, 예, 새 정부는 이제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정책을 폈, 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뭐 가계부채 해결을 위한 정책 수단으로서 주택금융 규제하는 것은 안 된다, 반대한다, 뭐 그런 입장을 보였다고는 하는데요. 자, 이거는 어, 포지션에 <laughs> 따라서 사람들마다 생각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이 목소리가 오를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입장에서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게 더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전방위적으로 쓸 수 있는 카드를 다 쓸 수도 있거든요. 하나의 이제 일각의 목소리인 거니까 뭐 어떤 식으로 반영이 될지는 봐야겠지요. 그리고 어저께, 예, 그저께는 신길뉴타운 오곡 보라매 에스케이뷰 청약 일 순위가 있었고, 일 순위 청약 결과가 나왔고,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김포에 있는 한강메트로자이 청약이 있었는데요. 제가 어제 기사를 읽으면서 이런 분양들이 많이 나와도 이게 좀 제한적으로 좀 단순히 분양이 똑같고 모델하우스 사람 많다고 해서 똑같이 반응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람들은 굉장히 냉정한 것 같아요. 예. 이제 그 보라매 에스케이뷰가 평균 한 이십칠 대 일 정도 경쟁률 나왔는데, 근데 한강메트로자이 같은 경우는 한 칠 대 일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좀 낮죠. 낮는데 문제는 뭐냐면, 어, 이, 이가 한강메트로자이는 분양 세대수가 엄청 많은 단지예요. 그러니까 삼천이백이십육 가구예요. 특별공급만 빼고서, 그러니까 상당히, 어, 물량 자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칠 대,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가 있는데, 경쟁률이 그렇게 생각보다 높지 않다라는 측면도 볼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뭐냐면 이렇게 많은 물량을 분양하는데 칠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높은 수치다. 또 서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관심이 높다. 양쪽으로 좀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 보면 다음 기사에 보면 떴다방 출몰 한강메트로자이 뭐 청약 결과 최고 구십삼 대 일 그래가지고 약간 좀 전에랑은 느낌이 다른 기사죠. 이거 같은 경우는 떴다방이 나왔다. 떴다방이 있다는 거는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사고팔고할 불법 전매 이런 걸 할 만한 떴다방들이 지금 모델하우스에 등장했다. 되게 좋은 것처럼. 그리고 앞에 기사는 평균 경쟁률을 얘기했지만 여기는 지금 최고 경쟁률을 얘기했잖아요. 구십삼 점 오 대 일이면 높은 경쟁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양면적인 부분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 기사는 좀 분위기를 띄우고 싶은 뉘앙스가 보이는 기사죠. 근데, 어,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뭐 강남 사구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까지 분양권 전매가 안 되는 데고, 그다음에 엊그저께 보람 에스케이뷰는 일 년 육 개월 전매 제한이 있는 데인데, 어, 제가 알기로는 여기 한강 메트로자이는 육 개월 전매 제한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전매 제한 기간이 상대적으로 덜 기니까 이제 분양권 전매하는 이런 떴다방들이 이쪽도 뭐 출몰했다 하면서 이제 좀 분위기를 띄우기 위한 <laughs> 어떤 그런, 예, 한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 그 테라스하우스들 뭐 자이 더 테라스였나 이런 거 분양할 때도 보면 이제 전매에서 자유롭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런 단순히 프리미엄 바라보고, 얼마 전에 뭐 그 아파텔이라고 소위 말하는, 예, 그 아파트, 오피스텔이지만 아파트처럼 짓는, 그래서 광교에 지었던 거 같은 경우도 초기 프리미엄 보고 청약하는 투자자들 많이 있고 이런 것들처럼 이제 그런 부분도 분양권 전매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더 자유롭기 때문에 뭔가 좀 해보고 싶은 분들의 청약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라고 생각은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수요도 어느 정도 감안해서 어, 시장을 읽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계속 분양 얘기네요. 예, 오늘 또 이번 주에 아주 큰 분양장이 하나 서죠. 예, 모델하우스 오늘 오픈했습니다. 어저께 저녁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이제 어저께 오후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덕, 강동구 고덕 칠 단지, 예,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체 일반 분양이 한 팔백칠십 개 정도 나오는데요. 예, 저 부동산 우리 그 유튜브 부동산 유튜브에서도 어, 요 고덕 칠 단지 관련해서는 별도의 코너에서 얘기 드린 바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분양톡에 보시면 우리가 그 얘기 보면 롯데캐슬 베네루체 얘기했었죠. 네. 요 자료 한번 보시면 조금 아무래도, 어, 이해를 하시는 데는 좀 더 도움이 될 텐데요. 예, 이 모델하우스 오늘 오픈했습니다. 근데 아침부터 모델하우스 열 시에 오픈하는데 여덟 시에 사람이 갔더니 벌써 한 여덟 시에 갔을 때도 이삼십 명 정도 줄이 서 있었고, 뭐 한 아홉 시쯤 가신 분 같은 경우는 앞에 줄이 뭐 몇백 명이 있었다고 그런 얘기를 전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요새 견본주택 보는 게 줄 서는 게 워낙 길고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까지 줄 서서 보는 게 어떤 트렌드가 <laughs> 되나 봐요. 예. 근데 어제 이제 분양가 나왔을 때 조금 비, 예상보다 비싸다는 평들이 일부 있었습니다. 공급 물량은 보시면 이, 지금 요거거든요. 오십구, 팔십사, 백이십인데 오십구가 이십 평대잖아요. 예, 요거 그때 짚었었는데 육십육 세대의 일반 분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팔십사 제곱미터가 거의 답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 평형대 아파트 일반 분양 물량이 가장 많아요. 오십구는 조합원들이 많이 가져가서 예, 일부 물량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분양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 평대 같은 경우에 한 오억 육천에서 최고층 같은 경우는 육억 이천이백까지 분양을 했고요. 육억 전후 정도 분양이에요. 그리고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육억대부터 있습니다. 그래서 육억 육천부터 일 층이 있긴 있는데, 이제 보통 기준층으로 따지면 한 칠억 오천 선, 그리고 최고 높은 로얄층 같은 경우는 한 칠억 팔천 선 정도까지 분양이 있거든요. 그래서 분양가 참고하셔서 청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부동산 뉴스 개략적으로 읽어봤습니다. 뉴스들이 뭐 새로운 게 아직 없네요. 새 정부의 정책 방향이나 이런 걸 좀 짚어볼 만한 어떤 공식적인 발언들이 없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언론에서 얘기 나오는 얼핏얼핏 나오는 얘기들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드리지 못하겠네요. 네, 이번, 이번 주 뉴스는 오늘 요 정도까지 읽고요. 그 다음에 오 분 브리핑에서 올해 분양 나올 만한 다른 재개발 구역들, 재건축 구역들, 그리고 아까 얘기하던 부분들, 예, 뭐 주택 임대사업 관련된 얘기들, 이런 것들 좀 짧게 한 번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동산티비 오늘 어저께 제가 천팔백 명 구독자 생-, 된다고 막 되게 기쁘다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오늘 지금 하루 만에 백 명이 더 늘었어요. 천구백 명이 늘었습니다. 굉장히 고-, 아주 즐거운 일이네요. 예. 부동산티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면 예, 구독하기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